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고품격의 부부방송 너와더하다.
수의사 정원장.
안수의사 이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정식으로 새해 인사 한번 드려보고 시작할까요?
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늘 건강하시고요. 네, 오늘은 배뇨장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네네.
제가 원장님께 늘 이제 주제를 말씀드리면 정의를 여쭤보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정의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배뇨장애 정의가 뭐죠?
소변을 잘 못 누는 거.
네.
<laughs> 다시 말해서 오줌을 잘 못 누는 거 맞죠?
네.
강아지던 고양이던 참 이런 증상으로 많이들 내원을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갑자기 소변을 좀 찔끔거리거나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평소보다 더 자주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한다라는 보호자분들 말이 있는데 이게 왜 그런 건가요?
네네. 네. 화장실을 뭐 하루에도 10번씩 막 들락날락 거리면서 화장실 치우려고 들어가 보면 그 감자라 그러죠. 고양이들이 눈 소변 덩어리가 되게 조그맣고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그러다가 뭐 심하면 혈뇨를 누기도 하고 아예 소변을 못 누는 경우도 있고요. 예, 이런 경우 물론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그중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부분들이 아마도 방광염, 요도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방광염, 요도염 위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방광염, 요도염. 그럼 원장님, 방광염의 원인은 혹시 뭘까요?
방광염의 원인도 사실 뭐 되게 다양할 수 있지만 병원에서 근무해보면 또 뭐 여러 가지 중에서도 많이 오는 원인들이 있어요. 그게 주로 이제 감염성이나 또는 이제 요로 결석.
네.
감염성은 주로 세균, 뭐 간혹 곰팡이 감염 때문에 그런 경우고요. 요로 결석은 방광이나 요도에 결석이 생기는 걸 말합니다.
네네.
그리고 고양이 같은 경우는 특별한 원인이 없이 방광염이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되게 많잖아요, 근데.
예, 그래서 이런 거를 고양이 특발성 방광염이라고 해요. 그래서 특발성이란 말 그대로 이제 원인을 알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그 특발성 방광염의 큰 원인으로 스트레스를 꼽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고양이들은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으면 그런 질환이 비뇨기계 쪽으로 좀 많이 나타난다고 해요.
참 사람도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라는데 우리 아이들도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 원장님, 방광염이라고 확진을 위해서 또 검사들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네네.
그 검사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이렇게 이제 배뇨장애로 내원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검사들이 필요한데, 먼저 이제 영상검사, 엑스레이도 찍어보고 초음파도 보고 하는데요.
네.
이제 엑스레이로 이제 방광 안에 뭐 결석이 있진 않은지, 방광 신장 크기나 모양 등이 괜찮은지, 그리고 초음파로 조금 더 자세하게 방광벽 상태나 결석, 뭐 부유물 등 이런 걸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소변을 또 채취를 해서 요검사를 진행을 하고요. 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 아이들은 이제 혈액 검사까지 해서 혹시라도 뭐 신장 수치가 나빠지진 않았는지, 뭐 다른 수치에 또 영향이 있진 않은지 검사를 해보기도 합니다.
어. 네. 네. 네, 원장님. 반려동물들은 방광염이 심해지면 요도 폐색이 되는 경우도 아주 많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요도라는 게 말 그대로 오줌이 나오는 길인 거죠.
네, 네,
거기가 막힌 게 요도 폐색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러면 치료 자체가 방광염일 때 그리고 요도 폐색일 때 치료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뭐 일단 소변은 그래도 누기는 누는데 이렇게 배뇨장애로 찔끔찔끔 누는 이런 정도라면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고 뭐 막힐 가능성은 없거나 낮거나 뭐 이제 염증 산물 정도만 보이거나 이렇다 하면은 이제 내과적인 치료로 이어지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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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술은 안 해도 되겠네요.
네네.
예, 예.
하지만 이제 소변 나오는 그 요도가 아예 막히는 경우, 이런 경우라면 빠르게 이제 그 처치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
아.
이제 막히는 경우가 뭐 몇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 조그만한 결석들, 그런 것들이 요도를 막는 경우가 있고요.
음. 음.
주로 고양이, 특히는 개고양이 다 해서 이제 남자아이들, 수컷 아이들이 대부분이고 요도 폐색이 오는 경우는, 그래서 그런 조그만한 알갱이들이 내려오다가 쌓이고 쌓여서 이제 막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음. 요도 폐색이. 아.
아니면 그 방광 내 슬러지라고 하는 그런 부유물 침전물들이 그런 가루들과 섞여서 내려오다가 막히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음. 음.
특히 이제 남자애들에서 많이 생기는 이유는 물론 이제 요도도 더 길고 좀 더 이렇게 구부러지고 복잡한 그런 것도 있지만 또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생식기 쪽에 뼈가 있거든요.
예. 네네. 아, 예.
음경골이라고 뼈가 있는데 그 요도는 그래도 좀 약간 탄력적인 조직인데 뼈는 이제 딱 이렇게 크기가 정해져 있잖아요.
딱딱하죠? 예, 네, 네.
그래서 그 뒤까지는 내려오다가 뼈 바로 뒤쪽에서 못 빠져나오고 쌓이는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아, 아.
그래서 남자애들이 좀 많이 오고 24시간 동안 소변을 한 번도 못 놓았다.
음.
고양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민해질 거예요.
네.
아파하고 그리고 생식기를 계속 핥을 수도 있고, 그런 경우는 빠르게 와서 확인을 해보고 이제 요도를 뚫어주는 그런 약간 수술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아, 외과 수술이 들어가네요.
네, 원장님. 그럼 요도 폐색은 외과 수술이 불가피한 걸로 들려요. 그쵸?
네네.
근데 요도 폐색도 있는데 아까 계속 말씀하셨던 결석, 방광 결석으로도 수술하는 케이스가 되게 많거든요, 저희 병원에서.
네네.
근데 방광 결석 수술은 또 어떻게 진행이 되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방광 결석이 종류도 좀 다양해요.
네네.
성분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도 좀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struvite라고 하는 성분의 결석이 있고요.
오, 네네.
그 다음에 칼슘 oxalate, 그리고 암모늄 결석, 이런 등등 있겠습니다.
음, 음,
struvite나 칼슘 oxalate가 거의 대부분을 좀 차지하는 것 같아요.
음,
struvite는 소변이 알칼리일 때 좀 잘 생성이 되고요.
네.
그리고 감염과도 좀 연관이 많이 돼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칼슘 oxalate 결석은 소변이 산성일 때 좀 더 잘 생성이 되고, 그리고 유전적인 요인도 있고요.
음,
호르몬적인 부분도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품종 소인도 좀 있어요.
어,
책에서 보면 소형견에서 주로 많이 생기는데 그 중에서도 미니어처 슈나우저, 그 다음에 비숑 프리제, 포메라니안, 말티즈 등등 잘 걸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아, 음.
그래서 칼슘 oxalate 결석이 생긴 아이들이 재발도 훨씬 좀 잘 돼요.
아, 안 그래도 제가 그 여쭤보려는데, 재발이 어떤 결석이 좀 잘 되는지.
네. 네.
아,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암모늄 결석은 간 질환과 연관이 돼 있거든요.
아,
그래서 암모늄 결석이 확인되면 간 질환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그 간 질환을 해결을 해 주어야만 결석 생성도 억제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방광 결석이 있다면 어쩔 수 없이 수술적으로 좀 제거를 해 줘야 되고요. 말씀드렸듯이 이제 방광 결석 자체가 재발이 잘 되는 질환이다 보니 수술하고 회복을 했다고 해도 그게 끝이 아니라 꾸준하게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네. 음. 그렇죠. 재수술을 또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관리만 잘해도 또 재수술을 좀 예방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 원장님, 우리 지금까지 방광염, 그리고 요도 폐색, 방광 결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직 걸리지 않은 아이들이 더 많을 거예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 이 세 가지의 질환들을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알려주세요.
우선 이제 사람도 마찬가지고 소변을 너무 오래 참으면 또 방광에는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네. 네.
특히 이제 강아지들 중에 실외 배변만 배뇨만 하는 아이들.
맞아요. 겨울에도 나가야 된다며.
네네.
눈이 와도 나가야 되고, 저 서울에 있을 때. 네.
집에 있을 때는 하루 종일 소변을 안 보다가 이제 뒤늦게 데리고 나가면 나가자마자 이렇게 소변 누고 이런 아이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물론 이제 그런 아이들은 <laughs> 보호자분이 좀 더 신경 써서 소변을 너무 오래 참지 않도록 자주 산책해 주셔야 되겠고요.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뭐 품종뿐만 아니라 또 이제 다른 아이들 역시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 결석이 생기진 않는지, 방광 상태가 괜찮은지, 소변 성분의 문제는 없는지, 한 번씩 정기 검진하면서 같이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역시나 예방은 검진이 제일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방광 결석을 걸렸던 아이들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식이 조절과 물 많이 먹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서 그 결석, 예전에는 결석 종류별로 처방 사료가 따로 나오기도 했는데 최근에는 아까 말씀드린 struvite나 칼슘 oxalate 두 가지 결석을 한 번에 한 사료로 같이 관리해주는 사료들도 나오거든요.
음. 어.
네, 그래서 그런 사료를 잘 챙겨 먹이시고, 그 다음에 음수량, 물을 꼭 잘 먹어야 되고, 특히나 고양이들은 그 특성상 물을 그렇게 잘 마시지 않아요.
네네. 잘 안 먹죠. 네.
그래서 더 이제 비뇨기 질환이 오는 원인도 있는데, 그래서 물을 꼭 잘 먹게끔.
음.
강아지는 거의 체중 킬로그램당 한 40에서 뭐 많게는 100ml까지. 예, 고양이는 최소한 한 40ml 정도는, 예, 킬로그램당 40ml 정도는 먹어줘야지 결석이 생긴 애들은 이후에 예방이 좀 잘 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고양이들, 우리 저기 잘 안 먹는, 물을 잘 안 먹는 고양이들을 위해서 요즘에 많은 제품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제품들, 보호자분들 요즘에 저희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좀 좋은 제품들로 좀 활용을 하셔서 물을 많이 먹게, 네, 좀 도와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고품격의 부부방송 너와더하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팍팍 늘게 많이 부탁드려요.
<laughs>